오빠 근데 얼굴이 좀 작아지는 것 같지 않아, 점점? 엄청, 엄청 크다가?
모르겠는데?
작아졌어. 봐봐, 저기 귀 봐봐, 오빠. 내 귀는 더 여기가 길어가지고 펄럭펄럭 긴데 나보다, 어이구, 눈.
뚱아.
어렸을 때 여기 로션 많이 발라줘야 돼.
왜?
귀 찢어져.
아, 진짜? 난 그런 적 없는데?
응, 오빠 어렸을 때 귀 많이 찢어졌어.
어, 꼼꼼하게 발라줘야겠네.
그래갖고 맨날 연고 발랐어.
왠지 여기 귀가 붙은 느낌이 여기가 아예.
엄마가 발라줬던 걸로 기억해.
눈이?
그랬겠지. 아,
눈 큰 거 보소.
아,
눈 큰 거 보소. 이 새끼.
아니, 여기가 되게 찢어졌는데 여기가 이렇게 막힌 느낌이야.
아니야, 지금 눈을, 눈을 뜨면은 크네.
울랑말랑?
눈, 눈동자 봐.
한번 울어버려?
아,
울어 말아버려? 울어버려 말아버려?
눈동자가 크잖아. 그치?